안녕하세요. 인터넷 비교원의 지니지니 우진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 소식 들으셨나요? 오는 7월 단통법이 폐지된다는 소식이요. 자, 여기서 잠깐, 단통법이 뭐였는지 기억하시나요? 정식 명칭 같은 경우에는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법률로서 2014년 10월 1일부터 시행된 법으로 휴대폰 보조금 지급을 제한해 가격 경쟁을 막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 법이 폐지되면 보조금 경쟁이 다시 치열해지고 기기 가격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틈을 노린 신종 사기도 우려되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통법 폐지 이후 등장할 수 있는 사기 유형 3가지와 예방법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나타날 수 있는 사기 유형은 공기계 사기입니다. 단통법이 폐지되면 중고폰 시장이 더 활발해질 텐데요. 그중 약정이 남은 기기를 자급제폰이라고 속여 파는 사기 수법이 기승을 부릴 수 있어요. 이런 기기를 구매하면 며칠 뒤 통신사로부터 요금 청구서가 날아오거나 심지어 명의 도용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싸다고 해서 확인 없이 덥석 구매하는 건 정말 정말 위험하겠죠? 자, 두 번째는 현금 완납폰 사기입니다. 현안폰 빵원, 오늘만 특가 같은 광고 보신 적 있으시죠? 이런 광고에 속아 계좌로 입금을 했는데 판매자와 연락이 끊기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런 곳은 대부분 블로그 후기나 이미지 광고로 신뢰를 주지만 사업자 등록증이나 공식 인증이 없는 곳이라면 꼭 의심하세요. 세 번째는 가짜 자급제폰입니다. 통신사 유통기기를 자급제폰이라고 속이고 비정상적으로 낮은 가격에 파는 수법인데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자급제폰은 원래 정가 자체가 높습니다. 만약 공기계처럼 싸게 판다면 이거 의심부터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신종 사기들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쉽고 실용적인 예방법 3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공식 인증된 온라인몰이라든지 오프라인 매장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애플 스토어라든지 삼성닷컴, 쿠팡, 제조사 인증 판매처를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IMEI 번호 확인은 필수. IMEI는 기기 고유 번호라고 하는데 통신사의 등록 여부라든지 미납이라든지 분실폰 여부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IMEI 번호 확인은 설정 앱에 들어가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가장 빠른 방법은 전화 앱에서 별샵 06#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후기 출처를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자, 요즘은 많은 기업들이 인플루언서 협업이나 광고성 후기를 활용하고 있지만 비정상적으로 과장된 표현이라든지 후기 속 이미지와 실제 서비스가 다른 경우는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신뢰할 수 있는 후기란 이 실제 경험 기반의 솔직한 피드백이라든지 회사 정보라든지 고객센터, 혜택 조건까지 투명하게 공개된 후기입니다.
우리 딱 봐도 그거 알잖아요. 자, 이렇게 예방법까지 싹 다 알아봤는데요. 단통법 폐지로 소비자 권한이 커진 건 사실이지만 동시에 스스로 지켜야 할 책임도 커졌다는 거. 이제는 싸게 사는 것보다 안전하게 사는 게 먼저입니다. 믿을 수 있는 비교 사이트 인터넷 비교원에서 자급제품부터 결합 상품까지 꼼꼼하게 비교하고 가입해보세요. 인터넷 가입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1670-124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상담은 무료, 가입은 빠르게, 혜택은 더욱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비교원 할 땐 비교원, 인터넷 비교할 땐 비교원, 인터넷 가입 원할 땐 비교원, 인터넷 가입할 땐 비교원, 인터넷 비교 비교원.